여기가 어디지? 눈을 떴을 때 나는 낯선 곳에 있었다. 이제 정신이 드나 봐요. 그러게요. 내 앞에 처음 보는 여자 두 명이 앉아 있는 게 보였다. 괜찮아요? 여기가 어디예요? 저희도 모르겠어요. 눈을 떠보니 이 방에 갇혀 있었거든요. 나는 억지로 정신을 차리고 주변을 둘러보았다. 하지만 보이는 건 나를 제외한 여자 둘뿐이었고 방에는 문 외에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다. 여기 지금 천장이 없는 것 같은데. 천장은 뚫려있는 상태였는데 너무 높이 있어 어디까지가 그 끝인지 헷갈릴 정도였다. 저희도 깬 지 한 시간도 채 되지 않아서 잘은 모르겠는데 원래 이렇게 생긴 방인 것 같아요. 천장이 없는 그때였다. 저기요. 천장이 뚫려서인지 바로 옆방에서 말하는 낯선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왔다. 거기도 천장이 뚫려 있어요? 그 방에는 몇 명이나 있는 거예요? 저희는 세 명이요. 눈을 떴을 때 처음 보인 여자가 사람 소리가 들리는 왼쪽 벽을 바라보며 말을 했다. 그쪽 방이 지금 제일 늦게 깨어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수도 적네요. 수가 적다고? 거기는 몇 명인데요? 우리 방은 원래 여덟 명이었는데 며칠 전에 끌려간 사람이 넷, 갑자기 나머지 세 명도 끌려가는 바람에 이제 저 혼자밖에 안 남았어요. 여덟 명? 끌려가다니. 그 방도 이 방처럼 아무것도 없나요? 크기도 똑같고요? 다른 방들도 다 똑같을 거예요. 다른 방? 옆방만 있는 거 아니었어? 다른 방이라면... 놀란 내가 다시 말을 꺼냈을 때였다. 여기요. 여기도 있어요. 저희는 네 명이에요. 여긴 저 혼자예요. 대각선, 왼쪽, 오른쪽 할 거 없이 이 방을 둘러싼 다른 방들이 존재하는 듯 동시다발적으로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왔다. 같은 방에 있던 나머지 여자들도 처음 듣는다는 듯 다른 사람들의 소리에 놀라 주변을 두리번거리기만 반복했다. 나갈 생각은 하지도 마세요. 이미 별거 다 해봤으니까. 다시 왼쪽 방에 혼자 있다는 사람이 말을 내뱉기 시작했다. 우리는 인원이 여덟 명이어서 처음에 깨어나자마자 다들 탈출을 시도했는데 거기 위를 좀 봐봐요. 천장이 높아서 올라갈 수도 없고 창문이 없어서 밖을 볼 수도 없으니 금세 포기할 수밖에 없었죠. 문을 어떻게든 열고 나가면 안 되나요? 정 안 되면 부숴버리고. 안 부서지니까 못 나간 거죠. 그 문은 절대로 안 부서져요. 그리고 한참 대화를 이어나가고 있을 때였다.
갑자기 어디선가 발소리가 들려왔다. 사람의 발소리가 들려오자 웅성거리던 소리와 왼쪽 방에서 들리던 사람 소리는 금세 사라졌고 언제 그랬냐는 듯 적막감이 전체를 감싸고 있었다. 왜 이렇게 조용해졌지? 발소리를 들어보니 한 명은 아닌 것 같은데. 그 순간이었다. 우리가 있는 방을 지나 왼쪽 방 쪽에서 멈춘 발소리가 문이 열리는 소리와 함께 다시 들리기 시작했다.
나와.
뒤를 이어 낮고 음침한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온 뒤 어느새 문이 닫히고 발소리는 다시 멀어졌다. 저기요! 잠시 정적이 흐른 뒤 어떻게 된 건지 확인하기 위해 왼쪽 벽에다 대고 말을 걸어보았는데 저기요! 없어요? 발소리가 들리기 전까지만 해도 말을 이어나가던 옆방 사람의 목소리가 들리질 않았다. 아무래도 저 사람 끌려나간 것 같아요. 왼쪽을 바라보던 나를 보며 같은 방에 있던 여자 중 한 명이 말을 걸어왔다. 문이 절대로 부서지질 않았다는 말 뒤에 무슨 말을 하려고 했을까요? 아마 문이 열리긴 한다는 거 아닐까요? 몇 명이나 끌려가서 자기 혼자 남았다고 했으니까 사람이 와서 문이 열리면 어쨌든 나갈 수가 있는 거죠. 근데 문제는 어디로 끌려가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게 그때였다. 저 발소리 들리면 절대 말하지 마세요. 오른쪽에서 또 다른 사람의 말소리가 들려왔다. 아까 왔다 간 사람들이 우리 방에 있던 사람들도 몇이나 데려갔어요. 그 사람들 몸집이 얼마나 큰지 이 천장도 그 사람들 몸에 맞춘 것 같았거든요. 이 천장은 적어도 내 키보다 몇 배는 더 높아 보이는데? 그렇게 키가 크다고? 놀란 내가 천장을 올려다보며 잠시 생각에 빠져있을 때였다. 어디로 가는지는 몰라도 다 똑같은 곳으로 간 건 절대 아닐 거예요. 이 방에 있다가 끌려간 사람 한 명이 며칠 전부터 시름시름 앓았는데 그 사람을 끌고 가더니 다시 들어와서는 나머지 사람들 몸을 막 수색하기 시작했어요. 그러고는 계속 검사를 하는 건지 눈에 불빛을 비춰보고 그러더라고요. 검사가 다 끝났는지 결과를 확인하더니
이거 쟤들은 다 옮은 거 같은데 이상 있는 애들은 전부 처리해.
그런 말을 하고는 저만 빼고 죄다 끌고 가버렸고요. 근데 그때 끌고 간 사람들은 오른쪽 복도로 갔거든요. 이상한 건 그 일이 있기 전에 멀쩡했던 한 사람은 왼쪽 복도로 데려갔었어요. 왼쪽으로 데려간 사람도 있었다고? 그럼 오른쪽으로 간 사람들은 전부 전염병에 걸렸거나 아픈 사람들이고 왼쪽은 정상적인 사람들만 데려간다는 건가? 내 옆에서 가만히 듣고 있던 여자 역시 궁금했던지 재빠르게 질문을 던졌다.
끌려간 사람들 뭐 차이 나는 거 있었어요? 음, 생각해보니 오른쪽으로는 아픈 사람들을 데려가는 것 같았어요. 그때 검사했을 때 아픈 사람한테 옮은 것 같다고 말한 사람들을 다 데려갔으니까요. 아, 그리고 제일 먼저 나간 사람을 왼쪽으로 데려갔다고 했잖아요. 그 사람 굉장히 예뻤어요. 딱 봐도 눈에 띌 정도로. 예뻤다고? 그럼 왼쪽으로 간 사람은 예쁜 사람, 오른쪽으로 간 사람은 건강하지 않은 사람? 그 사람들의 말을 들을수록 도대체 어떤 기준으로 왼쪽과 오른쪽을 나누는 건지 머릿속에서 혼란이 일기 시작했다. 남은 사람들은 또 왜 남아있는지 확실하진 않으니까 답답하긴 한데 일단 그다지 눈에 띌 정도로 예쁘진 않고 또 그렇다고 병은 없는 사람들, 그런 사람들이 지금 남아있다는 거죠? 얼추 정리가 된 건지 옆에 있던 여자가 말을 했고 아마도 그런 것 같아요. 그 옆에 있던 다른 여자와 오른쪽 방에 있던 사람이 연이어 대답했다. 그때였다. 또다시 발소리가 울리기 시작하자 우리는 모두 입을 다문 채 숨죽이고 있었는데 헉! 예상치도 못하게 갑자기 우리 방문이 열렸고 옆방 사람이 말했던 것처럼 정말 거인으로 보이는 사람이 우리 쪽으로 다가왔다.
얘, 그리고 얘.
그 사람이 옆에 있던 여자 한 명과 나를 가리키자마자 뒤이어 들어온 사람들에 의해 우리는 꼼짝없이 잡히고 말았다. 어? 뭐라 말할 새도 없이 여자와 나는 문 밖을 나와 왼쪽으로 끌려가기 시작했다. 어, 왼쪽? 오른쪽보다는 나은 건가? 왼쪽은 예쁜 사람을 데려간 곳이라고 했으니까. 그 순간 너무 밝은 불빛 때문에 눈이 부신 나는 눈을 뜨지 못한 채로 한동안 가만히 끌려가기만 했는데 어딘가에 도착하자마자 나를 내동댕이 친 그들은 순식간에 사라져버렸고 딱딱한 바닥을 느끼며 나는 천천히 눈을 떴다. 이게 어떻게 된 거지? 어느새 함께 끌려나왔던 여자는 투명한 벽을 사이에 두고 나와 똑같이 작은 방에 갇힌 채 멍하니 이쪽을 쳐다보고 있었다. 이번엔 어디에 갇힌 거지? 어리둥절해 있던 것도 잠시 나는 뒤이어 보이는 커다란 것과 그것들이 하는 말을 들으며 너무 놀라 할 말을 잃고 말았다. 자기야, 얘 너무 예쁘지 않아? 점박이 무늬 좀 봐. 달마시안도 되게 귀엽다. 그치? 난 옆에 있는 푸들이 더 귀여워. 색깔 좀 봐. 갈색이 너무 예쁘지 않아? 한 마리만 사갈까? 생각 같아선 두 마리 다 사가고 싶다. 그치? 그러니까 자기 하나, 나 하나. 얘 얼마예요?